지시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Yes Commander. 데이터 수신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지시 대기 중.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데이터 수신합니다. Yes Commander. 실행하겠습니다. 지시 대기 중. 작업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 실행. 작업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작업 진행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지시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진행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실행. 데이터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작업 진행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전기능 이상 없음. 알겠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Yes Commander. Operation 정상 가동.
미온이 부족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지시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명령 실행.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실시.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미온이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Yes Commander. 전기능 이상 없음. 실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빨리 움직여.
전부 쓸어버리겠어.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지시 대기 중. 작업 대기 중.
전방을 살펴라.
수리가 필요합니까? 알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이봐, 불이 필요한가?
명령 대기 중.
그 정도쯤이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모두 처리해주지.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거슬리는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이봐, 불이 필요한가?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누구든 상관없어.
수리가 필요합니까?
공격 준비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모두 처리해주지. 가자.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전투 개시할까요?
그 정도쯤이야. 모두 처리해주지. 그 정도쯤이야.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가자. 거슬리는군. 모두 처리해주지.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모두 처리해주지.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Yes, Commander.
뭐, 불이 필요한가? 모두 처리해주지.
쓸어버리겠어. 전투 개시할까요?
명령 실행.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작업 대기 중. 작업 개시. 명령 실행.
공격 준비 완료. 전부 쓸어버리겠어. 공격 준비 완료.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전방을 살펴라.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이봐, 불이 필요한가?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작업
각 대원
미온이 부족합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전투 대응으로. 전방을 살펴라.
이봐, 불이 필요한가?
Operation 정상 가동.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그 정도쯤이야. 가자. 누구든 상관없어. 모두 처리해주지.
지시 대기 중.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작업 개시.
가자.
엔지니어 생산 완료.
지루하군. 빨리 움직여.
데이터 수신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그 정도쯤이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모두 처리해주지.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모두 처리해주지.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명령 실행. 작업 대기 중.
그 정도쯤이야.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미온이 부족합니다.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모두 쓸어버리겠어. 현황 reporting.
모두 처리해주지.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모두 쓸어버리겠어.
쿼크가 부족합니다.
라저 에이치큐.
가자.
작업 진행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라저 에이치큐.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명령 대기 중.
해보겠어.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발진 개시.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투 모드 전환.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임무 수행하겠다. 라저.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시계 확보. 해보겠어. 임무 수행하겠다. 해보겠어. 시계 확보. 전투 시스템 이상 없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속 이동. 해보겠어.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Yes Commander. 작업 개시.
전투 개시할까요?
해보겠어.
이봐, 물이 필요한가?
작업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개시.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라저. 임무 수행하겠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라저. 해보겠어. 제공권을 장악하라. 시계 확보. 모두 쓸어버리겠어.
전투 개시할까요? 전방을 살펴라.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에이치큐. 발진 개시! 킬마크 새길 준비나 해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임무 수행하겠다.
해보겠어. 라저. 모두 쓸어버리겠어. 라저. 발진 개시.
이봐, 불이 필요한가?
라저 에이치큐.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쓸어버리겠. 전투 개시할까요?
좌표 확인합니다.